안녕하세요. 저는 영어 영문학부 십구 학번 강아윤입니다.
섬유예술학부 이공학번 이경민입니다.
경민님, 저희가 오늘 여기 어떤 분을 만나뵈러 왔죠?
텅 비어버린 이화의 자리를 묵묵하게 지켜주신 벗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어, 저 빨리 너무 만나보고 싶어요.
그럼 지금 만나보러 가시죠!
가시죠! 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관현악과 일구학번 재학 중인 강고은이라고 합니다.
어, 고은님 지금 오랜만에 학교 돌아오셨잖아요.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지금 마치 새내기가 된 것 같고 <laughs> 이제야 일 년이 시작되는 기분이 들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얼마 만에 지금 학교 오신 거죠?
어, 저는 일 학기 때도 대면 수업이 몇 번 있었어가지고 좀 왔었는데 네, 이렇게 연속적으로 오게 되는 거는 한 반년, 반년 넘
어, 그러면은 혹시 비대면 기간에 실기 수업은 어떤 식으로 하셨어요?
비대면 기간에 실기가 사실 없었어요. 없었는데 수업을 진행을 안 한 거죠. 근데 근데 거기서 이제 비대면 줌으로 하기도 했는데 이제 뭐 만약에 교수님이 이제 박자를 맞춰주시는데 이 송출이 시간차가 있으니까 박자가 안 맞아서 솔직히 진행이 안 되는, 네, 그래서 진행이 안 되는 수준이었어가지고 힘들었어요.
아, 어, <laughs> delay가 생겨버리는.
약간 사실 저는 음대 건물을 처음 와봤는데 약간 분위기가 달라서 일단 처음에 딱 들어왔는데 노래소리가 갑자기 하고 들려가지고 약간 홀리한 느낌?
저도 홀리한
근데 너무 또 좋, 좋고 다양한 음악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좀 좋기도 하고 그래서 좋습니다.
삐리 이런 거. 어, 멋있습니다.
좋은 경험.
그럼 대면 수업 하시면서 힘든 점은 어떤 게 있는지.
어, 저는 이제 관악기라서 입으로 불어야 되는 악기인데 그래서 마스크를 쓸 수가 없고 또 그리고 이제 입으로 부니까 호흡이 이제 나가면 솔직히 좀 번질 수도 있고 침도 이제 빼야 되면은 땅에 많이 있어가지고 좀 비말 감염이 노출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걱정되고 그렇습니다.
학교 오기 전에 비대면 기간 동안에 집에서 어떻게 생활하셨는지도 궁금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학교 다닐 때는 기숙사에 살아서 이제 어머니랑 같이 시간을 못 보냈는데 이번 학기 때 이제 엄마랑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고 그리고 또 집에서 사실 많이 쉬고 여행도 못 다니니까 집에서 근데 또 집이 제가 시골이라서 주변이 다 논이라 가지고 요양 요양 다녀오듯이 아무래도 연습 환경이 그 집 주변에는 많이 없으니까 좀 학교가 그리웠죠. 왜냐면 그래도 어쨌든 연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좋으니까.
어, 그러면 이게 광활한 자연 속에서 혼자 튜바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laughs> 연습하시나요, 그러면?
그건 아니.
아, 논을 배경으로 약간.
어, 논을 배경으로 컨트리적으로.
그랬다가는 벌레들한테 뜯어물려 죽여. <laughs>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문제 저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설립된 한국 최초의 여성 전문 병원은 어딜까요?
어? 복이 없나요?
당연히 보기는 드리고요.
보기를 드릴게요. 당연히 보기 드리겠습니다.
저희 당황하지 마시고요. 보기는 경민님께서
일 번 제중원, 이 번 보구녀관, 삼 번 헬렌관, 사 세브란스, 오 이대 목동병원.
이 번. 왜냐면 제 행운의 숫자가 이거든요. 생일이 이이라서 이 번.
이 번 보구녀관.
이 번 바꾸실 생각 없으시죠?
없어요. 저는 어쨌든 없습니다. 저 행운의 숫자 이 번.
무조건 이 번으로.
제 생일이 이월 이십이일이라서.
아, 이월 이십이일이에요?
예, 그래서 행운의 숫자 이 번.
아, 이 번.
네.
안 바꾸시고 이 번.
네, 괜찮습니다.
과연?
정답입니다.
솔직히 일 번이랑 이 번 헷갈렸는데 여가 들어가니까
어.
어, 어.
아, 워, 아, 여, 여, 보군 여관. 와,
굉장한데요?
제가 찍기신이거든요.
대박이다.
찍, 찍신, 찍신.
학창시절에 좀 식신이 날리셨겠는데요? <laughs> 네, 상품은 저희 제비 뽑기로 드리고 있거든요. 제비 한번 뽑아주세요.
네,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허술한 재미네.
약간 다시.
<laughs>
약간 로딩이 약간 필요해요.
아니, 저희 이게 기다림의 미학이 있잖아요. 이거 기다려주셔야 돼요.
어, 어.
됐습니다. 이제 세 개 중에 하나 뽑아주시면 돼요.
그, 과연, 과연.
이화 스노우볼 배꼽기.
우와! 이화 스노우볼과 배꼽키링 드리겠습니다.
와, 이거 항상 가서 보기만 하고 살 엄두도 못 냈던 그 친구들이네요.
아, 진짜요?
짜라짜라짜라.
와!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아, 네. 언박싱.
아, 언박싱.
어, 귀여워. 공.
퀴즈도 한 번에 맞추시고 아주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색다른 경험.
와, 네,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오늘 혹시 함께 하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이제 학교 이렇게 되면서 조금 답답한 마음이 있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과 이런 마음을 나누고 하니까 되게 되게 학교 생활하는 기분이 들고 막 동기들이랑 놀고 막 그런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되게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새내기도 보게 되어서 영광이었고.
와!
이거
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다 어디 가시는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먼저
어, 안녕하세요. 저는 조혜대 패션 디자인과 이십 학번 박윤서입니다. 네, 근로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럼 지금 혹시 근로를 어디서 하고 계세요?
네. 어, 조혜대 행정실에서 근로를 하고 있어요.
사실 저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저랑 같은 이공학번이잖아요. 근데 저는 완전 집에서 놀기만 하는데 근로를 하신다고 해서 엄청 놀랐어요.
네.
어떻게 근로를 지원하게 되신 건지도 약간 궁금했어요.
어, 근데 저의 첫 알바거든요. 이게 알바라고 했었는데 약간 어, 뭔가 내 도, 내가 스스로 돈을 벌어보고 싶다 생각이 들어서 지원을 하게 됐어요.
음.
<laughs> 저는.
저는
아, 그러면은 좀 이렇게 벌써 몇 달 정도 하신 거죠?
한 달 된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하신 거예요?
네.
그 해보시니까 소감이 어떤지, 만족도가 뭐 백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만족도 한 진짜 구십구?
아, 진짜요?
네.
조혜대 아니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잠깐 나가서 얘기를 해볼게요.
어, 그러면은 좀 생각보다 좀 편한 알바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이게 사실 행정실 근무니까 되게 일이 체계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수를 하면은 되게 큰일이 날 것 같아서 처음에 엄청 긴장을 하고 뭔가 걱정도 많았는데 한 달 좀 하니까 조금 이제 적응되고 능숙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러면 혹시 근로랑 학교 생활 병행하시기 힘들진 않으신지 혹시 시간 관리법 같은 거 있으세요?
다행히 지금 코로, 아, 다행은 아닌가. <laughs> 코로나 시기여서 온라인 강의를 하다 보니까 되게 시간 조정이 편한 상황들이 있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뭔가 근로할 때는 근로하고 그 시간대에 있는 강의를 저녁 시간에 듣는다던가 해서 조정이 조금 쉬운 편인 것 같아요.
그럼 혹시 만약에 어, 윤서님의 친구가 근로를 신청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추천을 하실 것 같아요? 아니면 말리실 것 같아요?
저 진짜 완전 추천하고 싶어요.
어,
되게 꿀.
꿀 알바구나.
저, 저기서 행정실 분이 쳐다보고 계시는
네. <laughs> 바로 이 층에 계시다.
아, 약간 신경 쓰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 이 층인가요? 행정실이? 어, 들릴 수도 있겠다.
그니까.
그러면 좋은, 좋은 근로다.
근로 최고. 그러니까 조, 좋은 근로다.
좋은 근로.
좋은 근로다.
같이 일하시는 분도 너무 좋으시고.
아, 너무 좋죠.
아, 그러면
그러면 이제 저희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네, 네.
선물이 걸려있으니까 하시면
문제입니다. 이천이십 년 온라인 총투표가 시행된 날짜는 며칠일까요? 입니다.
사.
마지막으로 저희 바꿀 수 있는 기회, 단 한 번의 기회를 드릴게요.
바꿀 수 있는 기회.
이 번, 이 번.
아니요, 아니요.
아, 무슨 소리야? 잠깐만, 사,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와, 삼 번, 삼 번.
네, 정답 맞추셔서 저희가 어, 상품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세 개 중에 하나 뽑아주시면 돼요. 짠!
제가 펼치나요?
네네.
우와, 네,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어, 이화 곰돌이입니다. 오, 상품 이화 곰돌이 받으셨네요. 짠! 선물 여기 있습니다. 선물. 마음에 드시나요?
완전 귀여워요.
완전 귀여워요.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윤서님의 앞으로 어, 행복한 근로생활과 행복한 새내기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성악과 이십 학번 재학 중인 김다희라고 합니다.
성악가라고 하셨는데 사실 저는 노래 부르는 사람이 진짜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사실 저 제 노래 실력의 정도는 교향합창 정도가 정도입니다.
저도.
<laughs> 교향합창 들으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어, 그럼 지금 제가 듣기로는 유튜브를 시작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채널명이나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이에 기숙사 생활하는데 너무 심심해가지고 동네랑 그냥 유튜브 찍어볼까 이래서 제 이름을 따가지고 Do You Wanna 다희라는 채널명으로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아, 저번 학기에. 그러면 그 채널명을 담긴 의미가 있을까요? 다 죽여버리겠다 이런 뜻인가요? <laughs>
그거는 제가 다희 들어간 거 뭐 다이너마이트, 다희 나미 이런 거 생각했었는데 그게 다희 존재한 거예요, 유튜브에.
다이너마이트. 아, 다이너마이트 이런 거가?
예, 예, 예. 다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한테 얘기하다가 그럼 Do You Wanna 다희 해라 이래가지고 그냥 Do You Wanna 다희.
어, 어, 어.
제목 일단 채널 명부터 일단 찢어내요. 기본적으로 찢고 들어가, 찢고 들어가는.
찢어버렸네. 아, 그러면 혹시 지금 실례가 안 된다면 구독자 수가 어떻게 되세요?
그래요?
혹시 지금 목표가 있으신가요? 몇 명 이렇게?
아, 근데 이게 꾸준히 올려야 되는데 계속 꾸준히 못 올리고 한 몇 달에 한 번 이렇게 올리니까 진짜 꾸준히 하면은 그래도 일단 최고는 지금 현재로는 이제 천을 넘기면 좋겠죠.
네. 아, 오, 천.
사실 제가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유튜브를 찾아봤었거든요.
네. 네.
다희님 채널을. 근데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게 그 바퀴벌레 잡는 영상 있잖아요.
<laughs>
아, 바퀴벌레.
네.
저도 봤어요, 그거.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기숙사 생활하면 약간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게 다희님은 어떤 건지 궁금해요.
바퀴벌레는 진짜 그냥 바퀴벌레가 나왔거든요. 진짜 커다란 게.
어.
그래서 제가 그때 야 유튜브 각 좀 뽑자 이래가지고 그냥 찍어, 찍었는데 그게 그냥 이제 저 봤어요 그거.
아, 찌...
성악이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찍는다고 한 한 시간 동안 걔가 그걸 찍어주고 저는 하고 그랬거든요.
네.
한 시간 동안 이렇게 걸었어요?
한 시간 동안 진짜 힘들었어요.
그럼 보통 감독을 그 룸메분이 감독을 해주시는 거예요? 찍어주시고.
감독, 감독이라 할 수 있죠. 카메라 많이 들어줬어요.
어, 어,
근데 일 인 일 방 한다는데 그래도 룸메랑 많이 친해지셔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친해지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그냥 저는 약간 좀 제가 어색한 걸 싫어해서 제가 먼저 말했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친구도 음대였고 새내기였고 피아노였던 거예요.
어, 오,
그래서 저랑 이제 같이 음대 연습실도 자주 가고 수업도 비슷한 거 많으니까 참 자연스럽게 좀 친해진 것 같아요.
어,
그 진짜 두 명이 만나면 생기는 일.
완전 소울, 소울메이트.
유튜브를 개설한다. 이번에 말씀하셨던 것 중에 저번 학기에도 기숙사에서 지냈다고 하셨는데 저번 학기에는 어떻게 기숙사에 들어오게 되셨는지.
이번 학기에는 제가, 제가 실기 전공이다 보니까 레슨 수업이 있는데 레슨 수업 하나만 있었는데 뭔가 너무 이렇게 새내기를 끝내기 싫어서 그래도 기숙사 오면은 좀 캠퍼스도 보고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대면 수업 하나지만 그래도 그냥 기숙사 들어와서 그냥 연습실도 쓰고 캠퍼스도 좀 구경하고 대면 수업 하나도 좀 하고.
아, 그러면 딱 소울메이트를 만나셨네요.
<laughs> 네, 네.
룸메이트를 딱.
너무 시끄러운 유닛을 만나서 고생했지만 그래도 너무 좋은 추억을 쌓게 해줘서 고맙고 또 이제 이 학년 이제 새내기는 곧 끝나지만 이 학년 때도 더욱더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급행 셔틀버스가 멈추는 건물 십 초 안에 말하기. 시작!
자!
제가 급행을 안 타요, 근데 일, 네.
아, 급행을 안 타요?
일, 일반 그것만 타요.
그러면은 그냥 셔-, 일반 셔틀버스가 다니는 정류장 중 세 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인정해 드릴게요.
조예대 포스코관 하늘이집.
오!
왜요?
오!
어?
정답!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상품을 제비뽑기로 뽑아서
자, 그럼
오.
드리거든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저기 바-, 배-, 제비가 있습니다.
우와.
자, 하나를 뽑아주시면 돼요.
뽑아주세요.
아, 열어요?
왜?
네네.
과연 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 짠!
하이. 짠!
어, 이화 에코백입니다. <laughs>
예쁘죠? 헐!
짜라짜라짜.
감사합니다.
이거 구십 년대생 특.
저 죄송한데 경민님 공일 년생 아니신지.
아, 아, 제가 공일이긴 하지만, 자, 아니, 공일이지만 약간 얼레벌레 구십 년대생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공, 공일 년생이 왜 구십 년대생인 척을.
네.
<laughs> 말도 안 되는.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와.
네, 저희 인터뷰 오늘 같이 함께해서 너무 정말 너무 재밌었고요.
네. 진짜 영광이에요.
한번 <laughs> 한번 소감 한, 한마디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제가 언제 여기 나오겠어요. 어, 처음에 연락 왔을 때 너무 뭔가 영광인 거예요. 무조건 해야겠다 이래가지고 했는데 너무 너무 좋았어요.
와, 아,
감사합니다.
아이님의 새내기 생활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와.